네일을 새로 했어요. 이렇게 뭔가 위에 뭘 많이 두껍게 달았어요. 예쁘죠? 맛있겠다. 오늘 뭔가 내일부터 선선해진다 그랬는데 하늘이 너무 예쁘고 뭔가 가을 하늘 느낌이었어. 기분이 좋구만. 배고파. 지금 저녁 7시가 넘었는데 첫 끼를 아직도 안 먹었어요. 고기가 제 첫 끼입니다.
한 번씩 드셔보세요.
맛있겠다. 여기 삼겹살 진짜 맛있거든요. 여기 조금 더 있어요. 비빔냉면.
이것도 다 넣어야 돼.
찌개도 나오고. 아, 맛있겠다. 고기도. 새우튀김이랑 회랑 멍게, 돌멍게랑 고등어랑 전복이랑 과메기랑 문어 같은 거 있고 청어랑 이런 것도 있는데 저는 아사히 생맥주를 먹을 거예요. 예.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산 왕큰 닭강정이랑 치킨랩 냄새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밀키트 떡볶이에요. 냠냠 맛있겠다. 너무 배고파. 저는 지금 학교 가서 영어 발표 수업 듣고 실험하고 학실험, 그리고 집에 오는 길에 인스타 보는데 계속 돋보기에 이게 뜨는 거예요. 카페랑 CU랑 콜라보한 게 티라미슈 당고. 그래서 사왔고, 그리고 이거 연세우유 한라봉빵이랑 제육김밥을 사왔어요. 맛있겠다. 김밥. 우와. 짠! 건강한 빵에서 빵이 샀어요. 해봐 온 김에. 맛있겠다.
제가 금요일마다 수업이 서울로 있어가지고 서울에 가는데 오늘 간 김에 거기 유명한 빵집 있거든요. 빵집이 많은데 건강한 빵이라는 빵집에서 빵을 사왔어요. 제일 유명한 거 같은 게 이 양버터 빵이고 약간 바게트에 양버터 들어있는 거고 이거는 슈크림, 이게 슈크림 뭐였나 고구마 뭐였나 그렇고 이 다른 게 슈크림 아니면 고구마 중에 하나고 이건 뭐야 다 눌렸어. 모닝빵인데 얼그레이 모닝빵인가 이런 거였어요. 이것부터 먹어볼게요. 제가 얼그레이 진짜 좋아하고 완전 빵순이거든요. TV를 보면서 먹어야겠어요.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쨍쨍해. 하늘도 맑고. 저는 지금 체육대회가 아까 끝났고 도서관에 좀 있다가 너무 추워서 햇빛 맞으러 나왔어요. 저는 지금 추석 당일인데 아침에 할머니 댁 가서 아침 먹고 왔다가 지금은 엄마 아빠랑 같이 밥 먹고 있어요. 라자냐. <laughs>
맨날 새우 먹어.
전 지금 추석 다음날 토요일인데 원래 친구랑 노들섬에 가려고 했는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그냥 다음에 가기로 하고 오늘은 집에 있기로 했어요. 안 그래도 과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오히려 좋아 마인드입니다. 밥 냉동해뒀던 거 해동한 거랑 그리고 부대찌개를 먹을 거예요. 밀키트 산 건데 사실 아까 먹어서 조금밖에 안 나왔어요. 제가 원래 부대찌개나 김치찌개, 된장찌개 이런 걸 되게 싫어하는데 이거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맛있겠다. 이 정도 끓였으면 되겠지? 저는 지금 네일을 받으러 가고 있어요. 네일 지금 한 지 한 얼마 안 됐는데 너무 길게 해가지고 이번엔 좀 짧게 하려고요. 짠! 이거 추석 때 할머니 집에서 가져온 LA 갈비를 엄마가 구워줬어요. 맛있겠다. 그리고 오는 길에 이거 얼려 먹으려고 해서 샀고 그리고 엄마랑 아빠가 탕후루를 샀어요. 배고프니까 일단은 밥을 빨리 먹을게요. 동글동글하게 짧게 원 컬러로 했어요. 약간 애쉬 블루색으로. 새로 산 신발 예뻐요, 색깔이.
카푸치노랑 플레인 스콘을 시켰어요. 초코칩이 없어가지고. 짠! 맛있겠다. 친구랑 샤브샤브 먹으러 왔어요. <laughs> 사이다 왜 안 갖다 주시지?
그래. 아, 주셨어.
어? 하나밖에 없어.
뭐야?
어, 오랜만에 먹어, 샤브샤브. 저는 지금 친구 집에서 자고 학교로 가고 있어요. 한 1시간 반 걸려갖고 좀 빨리 나왔고 샌드위치를 먹으려고 샀어요. 치즈 스틱이랑 상하이 치킨 랩을 시켰어요. 맛있겠다. 배고파. 오늘 첫 끼에.